안녕하세요, 갈치입니다. 오늘이 6월22일 일요일, 현재 시각이 5시가 넘어갔네요. 현재 이곳은 너울쉼터, 저기 쉼터 보이시고 여기가 한 31, 32번 될 거예요. 정면 화면 보니까 아시겠죠? 새벽 2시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못 일어나서 늦게 됐습니다. 그래도 환히 보이니 뻥 뚫리니 좋습니다. 잔잔하니 바닥도 괜찮고, 일단은 왔으니까 메탈도 좀 해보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시죠. Let's go. 자, 여러분, 날이 너무 밝아서 저녁 채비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메탈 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0g짜리 하나 달았어요. 은색. 아, 이거 모기가 귀에서 윙윙윙 되네. 아직도. 저리 안 가? 도망가지도 않네, 모기. 깜짝 놀랐네. 놀래키냐, 덜컹해서. 아, 바닥이 드득하더니 제대로 걸렸네. 이거는 지금 25g 핑크인데, 자, 어우, 던지자마자 여러분 입질 왔습니다. 우럭 같은데요? 바닥 찍고 한번 띄우자마자 바로 입질이 왔는데, 박으면 안 돼. 사이즈 좀 되나 보다. 옳지. 오우, 사이즈 되는 우럭이 핑크 메탈에 올라와 줍니다. 여러분, 쓸만한 놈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 핑크로 달자마자 맨날 어두컴컴하게 새벽이나 밤에 나와서 하다가 아침 일찍 환할 때 나와서 하니까 뻥 뚫리고 좋네요. 아, 너무 자만했다가 털려먹었네요. 이번엔 25g짜리. 딱 메탈이 바닥 건너는 느낌을 확인하고 나서는 바닥을 더 이상 안 찍는 게 좋죠. 찍는 순간 잠깐 방심하면 바로 밑걸림입니다. 적당히 jerking 너댓 번 반복한 다음에는 회수하는 게 좋습니다. 2단 석축 근처 와가지고는 밑걸림에 굉장히 취약하죠.
자, 여러분, 현재 시각이 6시 16분. 이제 들물 시작되겠네요. 오늘 물이 새물인데 물이 많이 안 빠지죠? 거의 안 빠져요. 히트 외치고 싶다. 한 마리 더 나와봐. 그렇지. 아주 좋았어, 이번에. 이번에 잡는다. 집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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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아, 사이즈가 살짝 아쉽네. 킵 사이즈 간당간당하네. 그래도 잡긴 잡았습니다. 사이즈가 애매하네요. 2자는 넘는데 이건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네, 여러분, 현재 시각이 정확히 7시네요. 우측 저쪽 너울 쉼터 아래쪽으로 조사님들이 좀 더 오셔가지고 쫙 서서 낚시를 하고 계시고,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메탈게임으로 우럭 낚시를 해봤고요. 두 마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잡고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 이쯤 되면 이제 보리멸 나오기 시작하니까 저 궁항에서 맛있는 보리멸이나 몇 마리 잡아다가 집에서 먹어볼까 합니다. 여기는 이제 궁항이고요. 조사님들이 갑오징어 하시는 분들이라 원투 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고, 저는 보리멸 몇 마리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보리멸이 넣으면 나오네요. 좀 더 잡아서 가야겠네요. 원투 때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뭐 드롭봉이나 아무 가벼운 낚싯대다가 뻔또 한 5에서 10호 사이 하나 달고 바늘 작은 거 쓰면. 자, 여러분, 1타 1피입니다. 보이시죠? 넣으면 저 난리 납니다. 아휴, 자, 여러분, 보리멸 넣으면 나옵니다. 역시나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보이시죠? 또 두 마리네요. 사이즈도 커요. 사이즈도 제 손이 작은 손이 아닌데 손바닥에 꽉 찹니다. 자, 여러분, 너무 더워집니다, 날씨가. 공항에서 잠깐 오전에 짬나 해갖고 보리멸 먹을 맛이 잡았죠. 잘 나오더라고요. 이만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